Connected car 보행자 안전보조 시스템 그린사인을 소개합니다. 그린사인 앱을 시작하기 위해서 먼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앱을 다운받으시고 다운이 완료되면 차량 모드 혹은 보행자 모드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차량 운전자는 차량 모드로 설정하고 평상시와 같이 내비게이션을 켜고 주행을 시작합니다. 그린사인은 횡단보도 500m 앞에서부터 자동으로 작동되며 보행자 여부를 사전에 파악해 주어 운전자가 안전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그린사인 앱은 횡단보도를 지나가면 자동 종료되어 운전에 방해되지 않아 매우 편리합니다. 차량 운전자가 교차로 진입 시 보행자가 어느 횡단보도 위에 있는지를 미리 확인하여 보행자 경고 알림 서비스를 통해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보행자인 경우는 그린사인 앱을 설치하고 보행자 모드로 설정합니다. 횡단보도 3m 앞에서 앱이 자동으로 작동되며 고속주행 차량이 접근할 경우 앱과 횡단보도에 설치된 외부 스피커를 통해 경고 알림을 제공해줍니다. 관리자는 서버에 서비스를 적용하고자 하는 횡단보도를 등록합니다. 그린사인 서비스를 이용한 보행자와 차량의 로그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그린사인의 구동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이나 보행자가 그린사인 서버에 등록된 횡단보도에 접근하게 되면 횡단보도를 인식하고 그린사인 시스템에 자동으로 연동되어 차량 운전자에게는 보행자 및 노약자 여부까지 분석하여 알려주고 보행자에게는 고속주행 차량의 여부를 경고 알림을 통해 알려줍니다.
그린사인은 보행자의 보행 속도, 보폭수와 크기, 보행 시간 등을 분석하여 보행자의 노약자 여부를 구분하고 노약자가 횡단보도를 횡단할 경우 차량 운전자에게 맞춤형 경고 알림을 제공해줍니다. 그린사인은 횡단보도 통행을 위해 대기하는 보행 대기자를 분석하여 차량 운전자에게 맞춤형 경고 알림을 제공해줍니다. 그린사인은 차량의 속도, 가속과 감속의 변화, 급제동 및 급발진 등을 분석하여 위험 유발 차량 여부를 구분하고 보행자에게 맞춤형 경고 알림을 제공해줍니다. 이제 그린사인으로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세요.